제가 지내던 생활관에는 굉장히 무서운 선임이 있었어요. 키가 186에서 7 정도에 몸무게가 90kg 정도 나갔던 라이트 헤비급 피지컬을 자랑하던 그런 선임이 있었는데, 심지어는 일도 굉장히 잘하는 선임이었죠. 진짜 혼자서 맘먹고 일하면 2, 3인분을 해버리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와 동시에 무언가 잘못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혼자서 2, 3인분을 한 번에 갈궈버리면서 부대를 공포로 다스리던 그런 사람이기도 했죠. 어떤 느낌인지 감이 안 올 수 있으니까 실제로 제가 일병 때 이 선임이 정말 제대로 열받아서 샤워실에서 병사를 갈구는 걸 간접적으로나마 본 적이 있었는데, 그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 그 당시 저희 중대 일과로 대청소가 잡혀가지고 열심히 저 혼자서 1층을 청소하고 있었는데, 혼자서 1층 복도를 청소하다 보니까 1층 샤워실에 물이 틀어져 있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잉? 아니 일과 시간에 누가 물을 틀어놓은 거야? 하면서 끄려고 문을 여니까 이 포세이동이 물을 켜고 비밀 면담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누가 물을 틀어놓은...
진짜 죽여버린다.
오케이. 그래서 바로 도망쳤고, 그날 이후로 이 선임은 제 마음속에서 포세이동이 되셨죠. 뭐 아무튼 간에 그런 무서운 선임이 있었는데, 그 선임이 다행히 저보다 1년 정도 빨리 입대한 어느 정도 텀이 있는 그런 선임이었어가지고 제가 어느 정도 적응을 할 때쯤엔 말년이 되어가지고 슬슬 성격도 죽이고 집에 갈 준비를 해서 무거웠던 생활관의 분위기도 어느 정도 좋아지고 있었죠. 하지만 하필 이맘때쯤에 저희 반에 엄청난 사고뭉치가 들어옵니다. 행동이 굉장히 느린데 그 와중에 실수도 엄청나게 하던 그런 친구였죠. 그래서 혼도 많이 나고 꾸중도 많이 들었는데, 이 친구가 그 와중에 굉장한 행운아였던 게, 제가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포세이동이 이제 발톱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비시즌이었기 때문에 포세이동에게 직접 혼나는 일은 없었어요. 그 말은 뭐냐? 적어도 맞진 않았다. 그날이 오기 전까지. 군대에서는 FTX라고 실제 상황과 유사한 환경에서 대응 훈련을 하는 특수한 훈련을 하고 나는데, 저희 부대는 이걸 굉장히 많이 하는 특별한 시즌이 있었어요. 이날도 그런 날 중 하나여서 FTX 훈련을 갑작스럽게 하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뭐 각자 임무에 맞게 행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새로운 친구가 아무래도 첫 FTX 훈련이다 보니까 실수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실수한 양에 비례해서 정말 많이 혼났지만 그래도 여전히 포세이동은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불행 중 다행이었죠. 제 기억으로는 손끝이 부들거리는 걸 몇 번 본 것 같긴 한데 어찌되었든 성공적으로 참아내셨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부대 이동 상황이 나와가지고 그걸 준비하는 순간이 오게 됐는데, 이때 이 신병의 담당은 소화기를 옮기는 거였단 말이죠. 근데 얘가 소화기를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버린 거야. 근데 이 와중에 안전핀이 약간 요렇게 걸쳐져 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요렇게 되었습니다. 한창 FTX 훈련을 받던 도중에 신비한 마술쇼와 같은 분말 퍼포먼스가 생활관 내부에서 펼쳐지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이 친구가 분말과 함께 사라지는 마술을 쓸 줄 몰랐다는 거예요. 사라졌어야 했는데 어떻게든 해냈어야 했는데 못했어. 닥터 스트레인지로 치면 어떻게든 극한으로 몰아붙여가지고 포탈을 열게 하려고 에베레스트에다가 데려다 놨는데 결국에 못 열고 죽어버린 거야. 어떻게든 열었어야지. 어? 어떻게든 사라졌어야지. 하지만 결국엔 하지 못했고 그 결과 곱게 잠들어 있던 포세이동이 깨어나 버립니다. 전 살면서 사람 목에 그렇게 많은 핏줄이 서는 건 한마바퀴 이후로 처음 봤어요. 아마 자원 입대하던 날 제 목이 저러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제 목은 제가 못 보니까 실제로 제 눈으로 그런 광경을 보는 건 처음이었죠. 그런데 제가 처음 보는 광경은 그 핏줄뿐만이 아니었어요. 그 이후로 내가 눈을 잠깐 감았다가 뜰 때마다 그 신병의 몰골이 막 바뀌더라고. 변검술 마냥. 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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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어?